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조이플 큐티 천구백구십 호 화평케 하는 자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팔복 중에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의 말씀처럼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받으려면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은 평화를 만드는 사람으로 영어로는 피스메이커라고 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은 단순히 평화를 사랑하거나 예찬하는 자가 아니라 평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여 조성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기 혼자 골방에 들어가서 평화롭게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불화가 있고 분쟁 있는 자리에 들어가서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는 화평케 하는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고 했습니다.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친히 원수를 갚으려 하지 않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지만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악에게 지지 않는 방법인 것입니다. 세상적인 지혜로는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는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세상으로부터 얻는 지혜는 시기와 다툼이 가득하지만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부터 난 지혜가 아니면 대부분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각박해진 사람들과의 관계가 오늘 나로 인하여 평화가 가득하게 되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기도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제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부터 오는 지혜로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는 것처럼 제게도 화평케 하는 자의 사명을 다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돈을 잘 벌고 명예와 지식을 얻는 인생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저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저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기 원합니다. 모든 것이 저의 계획이 아닌 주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아직도 코로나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이 질병이 지구상에서 소멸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며 도와주는 사랑이 가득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